안녕하세요. 영화로운 모기씨 세 번째 영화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모두를 위한 기독교 영화제 강도영, 사무국장 강도영입니다. 오늘은 이
네, 저는, 저는, 저는 이 사람이 자기만 소개하고. <laughs> 네, 저는 영화 해설가 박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두 편의 영화가 있었죠. 바로 오스카 홍보 캠페인에서 가장 주목을 받았던 두 편의 영화. 어, 그 두 편의 영화 중 한 편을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선생님, 그 두 편의 영화는 어떤 영화일까요?
뭐, 대부분 예측하지 않을까요? 맨 마지막까지 영화 미나리하고 한 작품이 경험, 경합을 벌였는데, 노매드랜드.
네. 그렇죠.
그죠? 네.
어, 미나리는 정이삭 감독의 작품인데 다섯 살 때 정이삭 감독이 미국으로 이민을 갔어요. 노매드랜드는 클로이 자오 감독의 작품인데 클로이 자오 감독은 열다섯 살 때 영국으로 유학을 갔습니다. 그러니까 일 점 오 세 그리고 이 세 감독들이, 어, 본인들의 시선으로 또 이제 우리 그 미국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음,
그들만의 시선으로 미국의 삶을 그린 영화다라는 부분에서 공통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 이 두 작품 중에 클로이 자오 감독의 노매드랜드를 이야기해 보려고 하고요. 아카데미상에서 작품상, 감독상, 그리고 여우주연상까지, 어, 세 개 부문에서 수상을 했고 이백이십칠 개 부문에서도 상을 받았어요. 전 세계 영화제에서.
이백이십칠 개.
네.
하, 엄청나네요.
네. 작년 영화제의 상이면 상을 다 휩쓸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미나리가 몇 개 정도 받았죠? 백, 백 몇십 개였던 것 같은데.
미나리, 네, 백몇십 개니까 뭐 노매드랜드가 정말 작년에는 압권이었다.
수상 기록으로 봐도 거의 두 배 이상 수상했던 영화네요.
네, 맞습니다. 어, 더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줄거리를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이미 뭐 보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겠지만, 그러나 여전히 못 보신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 스토리라인을 소개시켜드리면, 어, 근데 스토리라인이 별로 없어요. 이게 다큐하고 픽션 영화하고 믹스되어 있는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 미국의 중서부 지역인가요?
네.
어, 그쪽 지역에 몰락한 그 경제적인 기반이 붕괴된 소도시에 홀로 삶을 살아가고 있던 주인공 퍼니, 에, 프란시스 맥도먼드가 주연이었죠.
음. 퍼니 영화를 제작하기도 했죠.
맞아요.
네.
이 에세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원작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어서 어, 제작까지 참여했다라고 하는데, 이 펀이 홀로 외롭게 삶을 살아가고 있다가 어, 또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 계절성 임시 일자리에 따라서 어, 가서 이제 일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노마드의 삶을 살아가고 있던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또 그들의 커뮤니티에 합류하게 되면서 그 새로운 그 삶의 시선이 눈뜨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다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어떤 희망을 찾아나가는 일련의 여정을 그린 영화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음.
저희가 이 영화를 더, 어, 시청자분들이 잘 보실 수 있도록 curation을 해드리는 거니까 영화에 대한 제작 정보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화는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좀 다큐 드라마 뭐 이렇게 좀 정의를 해봤고요. 사월 십오일날 개봉을 했어요. 사월 십오일날 개봉을 해서 지금까지 육만 칠천 명이 영화를 봤습니다.
육만 칠천 명?
네. 육만 칠천 명 하면은 많이 본 것 같으세요?
아,
아니면 조금 본 것 같으세요?
정말 적게 본 거죠.
정말 적게 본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이런 류의 영화가 우리나라에서는 독립예술영화로 분류가 된단 말이죠.
네.
어, 사실 유명한 감독은 아니니까. 그리고 프란시스 맥도먼드가 나왔던 영화들도 흥행을 많이 했던 영화들도 아니고, 사실 이런 영화들은 우리나라에서 한 만 명에서 이만 명? 이 정도 보면 아, 그냥 괜찮게 봤구나 라는 그런 관객 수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 수상을 하게 된다는 게 베니스 영화제에서 상을 탔다.
네.
예를 들어서 아카데미에서 상을 탔다.
네.
이게 흔히 도움이 되느냐 아니면 마이너스가 되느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분명히 도움이 된 케이스인 것 같고요.
도움이 돼서 지금 그 인원이 봤다.
육만 칠천 명이다. 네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에 비해서 미나리는 지금 백만 관객을 넘어섰다라고 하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확실하게 오스카 버프를 받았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확실히 우리나라 관객들은 상 받은 영화들을 좀 좋아하는 경향성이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근데 백만하고 그 노매드랜드의 관객 수는 너무 차이가 나지 않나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영화 관계자들이 미나리를 처음 시사하고 나서 나와, 나와서 한 말이 이건 max 오십만 명.
네. 어, 그래도 많이 잡았네.
네, 그리고 코로나 좀 감안해서 삼십만 정도 이상 가기는 쉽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네. 음, 음.
그런데 백만까지 갔다는 거는 확실히 상을 받은 작품들 다 좋다라고 하니까 아, 나도 그 작품 좀 봐야겠다, 이런 분위기가 좀 이어졌던 것 같고, 노매드랜드도 비슷한 맥락에서 사람들이 좀 많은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생각만큼, 어, 극장들이 없어가지고 또 보기 힘들었다는 그런 관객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아카데미 시상식이 시작하기 이전에 한참 전에 봤는데 개봉한 지 한 일주일하고 열흘 상간밖에 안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그 상영관이 하나, 그것도 하루에 두 번.
음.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시간에 딱 맞춰 볼 수 있는 사람들 외에는 보기가 굉장히 힘든 그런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이 영화가 얼마로 만들어졌는지 혹시 아세요?
모르죠. 네. 인건비 정도 드린 것 같은데.
어, <laughs> 오십육억으로 만들었어요.
아, 저예산 영화죠.
네.
특히 이제 미국 환경에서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오십육억으로 영화를 만들면은, 어, 일반적인 평범한 영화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오십육억으로 이렇게 오스카에서 상도 받고 프란시스 맥도만드가 나오는 영화도 만들 수 있다 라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영화 관계자들도 영화, 우리나라 영화 정말 잘 만들잖아요.
네.
오십육억, 육십억으로, 어, 이런 유명한 배우들과 함께 좀 작업 좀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영화 관계자들이 막 뭐라고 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발언은.
<laughs> 클로이 자오 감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네.
이분은, 어, 아버지가 중국에서 가장 큰 철강회사의 중역이세요.
오, 그러면 금수저였네.
일종의. 그러니까 약간 포스터의 뭐 임원급.
음. 네.
어머니는 병원에서 일하시는 분이시고, 그러니까 본인의 청소년 시절을 돌아보면은 본인은 되게 좀 막 나가는, 그러니까 공부 전혀 안 하는, 네, 그런 스타일이었고, 만화를 많이 그렸, 팬픽을 많이 그렸대요.
음, 금수저네. 네. 음, 음, 음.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어렸을 때 왕가위 감독을 또 그렇게 좋아했다라고 하고요.
아,
왕가위 감독하고 이 사람이 이제 반복적으로 표현을 했던 게 자기는 테렌스 멜릭, 네, 감독에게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는 얘기도 좀 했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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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네. 대자연의 어떤 그 거대함과 뭐 숭고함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아름답게 담아낸 감독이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번 노매드랜드를 보면은 이 클로이 자오 감독이 어떤 영화로부터 영향을 받았는지가 좀 극명하게 드러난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이천십오 년도에 내 형제가 가르쳐준 노래라는 작품으로 입봉을 했는데 그 작품이 선댄스에서 상을 받고 아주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로데오 카우보이라는 작품으로 다시 한번 주목을 받으면서 많은 감독들이 이 사람은 예술영화 쪽에서 대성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천이십 년도 노매드랜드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디즈니의 이터널스로, 그러니까 이거는, 어, 홍상수이기도 하면서 봉준호이기도 하는 <laughs> 그런 감독으로 갑자기 급부상을 해버린 거예요.
네. 아직 그거는 개봉이 안 됐기 때문에 어, 정말 그 대중흥행 블록버스터 영화를 어떻게 만들을지 굉장히 기대와 궁금증이 생기긴 해요.
아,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 작품은 클로이 자오 감독이 직접 각본을 쓴 건 아니고 원작이 있고 그 원작을 각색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박 선생님께서 원작을 읽으셨다고요?
이, 네, 그 원작을 읽었는데 그 영화를 먼저 보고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원작이 어떤 그 작품이길래 또 이런 그 영화가 나왔나 궁금해서 읽어봤는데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네. 어, 왜요?
원작하고 너무 달라가지고.
아, 정말요? 그러니까 각색을 정말 다르게 한 거구나.
예. 예, 그래서 저는 실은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각색상을 받을 줄 알았어요. 그렇게 원작의 어떤 그 소재적인 측면은 가지고 있지만 픽션의 내러티브를 기가 막히게 연결해가지고 자기식의 어떤 의미 있는 작품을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각색도 굉장히 탁월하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아무래도 이제 각색상의 기준이라고 하는 부분이 원작을 충실하게 영화적으로 재현하는 데 포커싱이 맞춰져 있는가, 아니면 원작을 또 창조적으로 재해석한 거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는가에 따라서 수상이 갈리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음. 이번 오스카에서는 각색상은 더 파더가 받았잖아요.
예, 더 파더 같은 경우에는 희곡이 원작이었는데 원작과 거의 싱크로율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예. 아,
그대로 영화적으로 재현을 했어요.
그- 그러니까 연극을 영화적으로 재현했는데 그 연극을 어떻게 영화적인 면으로 잘 살렸는지.
그렇죠. 영화적 언어로 잘 살려가지고 각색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수상을 한 게 아닌가 저는 추측을 하고, 오히려 어, 클로이 자오 감독 같은 경우에는 이 제시카 브루더의 원작을 어, 의미를 살리면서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전달하는 의미가 있는데, 그러니까 영화를 보신 분들이 그 영화에 대한 감동을 기억하면서 책을 읽으시면 어?
아, 네. 어, 네.
하는 느낌이 나요. 왜냐면 책 자체는 이 노마드들의 삶을 통해 가지고 뭔가 변화되는 한 개인의 그 여정을 그리는 게 아니라 정말 냉정하고 날카로운 시선으로 그 소위 말하는 그 미국의 주택 시장의 붕괴 이후로 주 미국의 주류 중산층들이 몰락하게 되잖아요.
음, 네.
이제 완전히 뭐 리만 브라더스 사태 이후로 난장판이 벌어지는데, 그때 이제 삶의 터전을 잃어서 노마드의 삶으로 내몰려버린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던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정규직 일자리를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은 계절성 일, 일자리라고 하는 게 뭐냐면, 영화 보시면 자주 등장하는 그 아마존의 일자리라는 게 있잖아요.
아,
그게 크리스마스 시즌이라든가 또는 추수감사절 시즌에 뭐 미친 듯이 쇼핑을 하잖아요.
음,
이제 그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서 그 시즌에 맞춰가지고 정말 어마어마한 아마존 창고에서 그 단시간 일을 해야 되는 노동력들이 이제 필요하게 되는 거죠.
아, 아,
그래서 그 노동력들이 단시간에 모여서 노동력을 제공하고 또 흩어지고 이런 어떤 삶들을 살아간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어떤 삶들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얼마나 비참한지, 그리고 그들의 노동력을 거대 기업들이 얼마나 비인간적으로 착취하고 억압하는지, 어, 너무 놀랐어요.
어. 그거 뭐 뉴스타파예요?
이게. 그리고 한 가지 예, 예만 하면 그 책의 이제 원작에 본인 이제 삼 년 동안 잠입 취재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아, 본인이, 어,
르뽀로. 그죠? 그러니까 자기가 노마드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여정의 가운데서는 또 그런 일자리 체험도 이제 해가면서 자기가 썼기 때문에 감동적으로 영화를 본 사람이 더 그 간극이 훨씬 컸겠죠.
어, 그러니까 거의 뭐, 어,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한 가지만 예를 들면 그 아마존 창고에서 일하는데 자판기가 있는데 그 자판기에서 진통제 자판기가 있어요.
아,
고통이 너무 심하니까 육체노동, 그러니까 그 자판기에서 진통제를 먹어가며 일하게끔 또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아, 그게 서비스인가요?
얼마나 끔찍한 그 모습입니까? 네네. 근데 이제 이런 그 부분들이 영화적으로는 잠깐 잠깐 보이지만 실제로 이게 메인 타겟인 것처럼 이야기를 흘려 내려가지는 않죠.
음, 음, 네.
예. 그래서 그런 어떤 미국적인 상황이라든가 배경에 대한 이해가 좀 있어야 이 영화가 좀 더 잘 이해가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우리 그 도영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그 삶을 살았던 경험이 좀 있으시죠?
예. 저도 이제 클로이 자오 감독은 열다섯 살 때 영국으로 갔고, 저는 열네 살 때 미국으로, 예, 가서, 예, 중학교 이 학년 때, 예, 가- 미국으로 가서, 저는 시카고에서 살았거든요.
네. 아, 그러면 중학생 때인가요? 네. 아, 좋은 데서 사셨네.
그러니까 왜 중서부인지 혹시 아세요?
아, 저 모르죠. 저는 한, 한국에서 태어나서 나가본 적이 없어서.
<laughs> 왜 중서부냐?
네.
이상하잖아요.
네.
미국의 지도는 다들 아시니까.
네.
뉴욕이 있고 이쪽으로 가면 동부와 서부, 엘에이가 있고 그럼 중간에 시카고가 있거든요.
동부와, 그죠. 서부, 엘에이가 있고, 네. 네.
그러면 중부지 왜 거기가 중서부일까? 많은 사람들이 좀 의아하게 생각하는데,
음. 그러고 보니까 지도상에서도 중동부에 가까이 있는데 중서부라고 얘기하네요.
그쵸. 오히려 중동부죠. 예, 오히려 중동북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미국은 크게 보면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음, 음. 네.
미국은 동부와 남부와 서부가 있어요.
네.
그리고 중부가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 미국 사람들이 처음에 영국으로 독립했을 때 열세 개 주가 있었잖아요.
음. 네.
그리고 바로 거기서부터 조금 더 왼쪽에 있는, 그러니까 오하이오, 인디애나, 일리노이 이런 주들을 서부라고 불렀어요.
네.
그러다가 더 시간이 지나서 루이지애나 쪽, 그리고 더 시간이 지나서 텍사스와 서부가 또 서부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서부가 있고 또 서부가 있는 거예요. West, West, West가 생긴 거예요.
공부 잘했죠. <laughs> 미국 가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웨스트가 또 생겨버리니까 여기는 중간 웨스트다.
<laughs> 아무튼 근데. 네. 음.
그래서 중서부가 생긴 겁니다.
아. 오, 신기하네.
네, 그, 그 중서부는 사실 미국은 원래 거기 미국에 사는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이 있어요.
네.
우리가 흔히 인디안들이라고 얘기하는 그분들이 이제 중서부 그쪽에 많이 포진돼서 살았는데, 거기를 그 땅을 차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네.
그러니까 서부에서는 원래 그 스페인 땅이었고, 그리고 동부는 어, 영국과 프랑스의 땅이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끊임없이 전쟁을 해서 결국 탈취한 그런 땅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거기 그게 별 역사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바로 한 백오십 년 전이에요.
네.
그러니까 백오십 년 전에 프랑스랑 영국이랑 프랑, 그 스페인이랑 계속 전쟁을 하면서 그 땅을 이제 쟁취를 한 거예요.
음, 음. 음.
거기 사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어, 역사를 가지고, 왜냐하면 그 역사의 디엔에이는 사람들에게 남아있기 마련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과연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그 중서부에 살고 있을까. 그런데 사실 중서부 그 영화 보시면은 정말 광활한 대지, 이게 도로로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거기 누가 사는지도 모르는 곳이에요. 완전히 잊혀진, 기억으로부터 완전히 잊혀진 땅이거든요.
음, 음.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겨우 그 광활한 대지에서 도로들이 연결돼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연-, 이제 연명해 가는데, 그 사람들이 어떤 기억을 가지고 그곳에서 살아갈 것인가, 어, 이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면서 사-, 보면은 사실 최근에 이런 그 미국 영화들의 흐름이 사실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이 되면서 되게 다양한 영화들이 나왔잖아요.
네.
그리고 사람들이 아니 왜 트럼프를 지지해? 그런데 대부분의 중서부 사람들은 트럼프를 지지했거든요. 왜 그 사람들은 트럼프를 지지할 수밖에 없었을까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돼요. 그리고 결국에는 그 사람들의 역사적인 디엔에이, 그 사람들의 마음에 새겨진 디엔에이를 보면은 잊혀진 땅, 기억으로부터 잊혀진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트럼프가 Make America Great Again. 그러면서 그 사람들을 기억해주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잊혀진 사람들이었는데 내가 사람들로부터 기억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생긴 거죠. 그런 부분에서 저는 어, 이 영화가 중서부 사람들에게 주목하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 좀 생각해 볼 만한 어, 부분이라는 생각했고, 어, 저는 사실 그 지역들을 다 운전을 해서 가봤어요.
음. 어, 네.
그러니까 제가 살았던 시카고에서 사우스 다코타 그쪽으로 쭉 운전을 가- 가면요, 어, 어느 순간부터 사람이 가장 무서운 지점이 생겨요. 아무도 없다가, 그러니까 정말 깜깜한 밤에 아무도 없는데 갑자기 사람이 나타나잖아요.
아, 음, 음,
그렇게 무서울 수가 없어요.
음,
나한테 뭐 해코지 할까봐. 그런데 동시에 또 사람이 가장 반가워요. 사람이 너무 귀한 거예요. 그런 희한한 경험들이 중서부 사람들한테는 일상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들이 이 사람들 안에, 이 노매드 라이프를 살아, 살아가는 사람들 안에 되게 일상처럼 되어 있는 어, 경험들이니까, 사실 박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책의 원작에서 말한 그런 문제점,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있지만 동시에 그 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일상의 경험, 이 두 가지가 사실 같이 이해가 돼야 되는데, 사실 그 땅을 밟지 않고 멀리서 그 원작만 바라보는 사람들은 어, 문제점만 사실 바라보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일종의 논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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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들이 생길 수도 있는 것 같아요.